안녕하세요. 잘 지냈나요, 여러분? 혹시 좀 시끄럽나요? 제가 지금 선풍기를 좀 틀어놔서 시끄러워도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laughs> 목소리는 잘 들려요? <laughs> 드럼 소리도 상관없어요. 웃긴다. 음... 아니, 집에 있는데 너무 덥고 그래서 여러분은 이 더운 여름날을 잘 보내고 계신가 확인을 하고 싶어서 이거를 브이, voice only를 켰습니다. 집이고요. 집에 왔고요. 어, 집에 와서 조금 쉬다가 음, 예, voice only를 켰어요. 예, 저희 집에 에어컨이 없어서 좀 더워요, 많이. 그래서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더위를 많이 타는 편은 아니어서 선풍기 틀면 괜찮더라고요. 근데 선풍기를 안 틀면 덥더라고요. 에어컨이 막 필요한, 있으면 좋겠지만 막 절실히 필요하지 않아서 지금, 어, 그래서 선풍기를 틀어놓고 있는데 이게 소리가 조금 시끄럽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늦어버릴까봐 또 새벽이 될까봐 어, 더 늦기 전에 켰습니다. 벌써 자고 있는 사람도 있, 있긴 있겠죠? 에어컨 없는 거를 엄청 걱정하신, 아니 근데 괜찮아요. 저희 집 그렇게 덥지 않아요. 아, 이 최최승승 이게 제목이 저 최근에 그 줄임말? 예, 그 줄임말 많잖아요. 근데 웬만한 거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모르는 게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최, 최, 뭐였지? 최, 아, 최최차차를 배웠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엄청 이게 뭐지 뭐지 하다가 그게 최애는 최애고 차은우는 차은우다 이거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웃겨서 최최승승으로 한번 브이앱 제목을 <laughs> 해봤습니다. 그래서 최애는 최애고 승환이는 승환이다. <clears throat> 아, 오늘 닭 먹는 날이었어요? 헐, 안 먹었는데. 저는 오늘 저거 먹었어요. 저거 포케. 최근에 포케라는 걸 알게 됐는데 맛있더라고요. 오늘 염색했어요. 염색.
염색하고 회사에서 저거 포케 먹고, 네, 그랬습니다. 무슨 색으로 염색했냐고? 핑크색으로 했어요. 핑크색으로. 되게 궁금하죠. 아무도, 아무도 안 믿는 거 너무 웃긴다. 어떻게 나를 너무 잘 아는데? 다들? 염색했는데 곧 보여줄 수 있을라나? 네. 그냥, 그냥 어둡게 염색했어요. 어둡게. 약간 저기 검정색 같이? 검정색은 아닌데 제 눈에는 검정색이거든요. 근데 검정색이 아니래요. 어, 왜 그 미용실에서 염색하기 전에 이렇게 고르잖아요. 저는 어, 그 차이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거의 다 비슷한, 그러니까 그냥 갈색이면 갈색이고 노란색이면 노란색이고 검정색이면 검정색인데 되게 세분화돼서 나뉘더라고요. Dark brown? Brown은 아니에요. 브라운 이런 갈색기는 없어요. 근데 다음에 한번 뭐 다른 염색을 해도 뭐 언젠가 할 날이 올까? 모르겠네요. 이번에 우리 샘김 군, 예, 우리 김군, 건지군 활동을 보면서 되게 낯설면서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도 다른 거 한번 해볼까? 막 이런 생각은 잠시 들었는데 모르겠어요. 아, 그래서 voice only 말고 저기 그냥 브이앱을 할까 하다가 음, 조금 더 멀쩡할 때, 예, 키면 좋겠다 싶어서 아꼈습니다. 날이 많이 더워요, 여러분. 다들 진짜 더위 조심하시고, 아, 요즘에 너무 답답하죠. 너무 답답해요, 요즘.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정말 정말 아프지 말길. <clears throat> 공연들이 계속 취소가 돼가지고, 근데 이게, 아, 작년만 해도 내년이면 좀, 아, 좀 나아지겠지 했는데 지금 사실 더 심해졌잖아요. 계속 더 심해지고 있고, 그래서 참 마음이 안 좋습니다. <clears throat> 아, 다음 주에는 아마 우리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음 주에? 예. 다음 주, 다음 주에 우리 만나요. 응? 듣고, 아, 다음 주, 다음 주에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제가 아는 게 맞다면 실시간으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아닐 수도 있는데, 확실진 않은데. <clears throat> 다음 주 주말 전에. 예. 아, 그리고 금요일에 이제 저거 펭수랑 한 거 나오죠? 펭수 재밌었습니다. 많이, 정말 많이 추웠지만 펭수의 귀여움에 녹, 녹을, 녹일, 추위를 녹일 수 있었던. 아, 다음 주 아닌가? 아, 다, 다음 주 마, 맞, 맞을, 맞을 거예요. 예. 아마 낯선 분들도 계실 거고 굉장히 익숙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 다음 주에 만나는 우리의 그 시간, 그 모습이. 그래서 어, 이렇게 제가 먼저 이렇게 딱 이거예요라고 스포는 할 수 없어서 그래도 마냥 기다리고 계실 여러분을 위해서 살짝 귀띔 정도. 아, 유느님, 유느님 아직 뵙지는 못했어요. 저도 너무 놀랐어서 저도 몰랐어요, 정말. 그리고 맨 처음에 기사 났을 때도 어, 이제 뭐 기사에서도 기사는 그렇게 났지만 확실하다라는 여부를 몰라서, 그리고 왠지 물어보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저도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그렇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기사 보고 알았어요. 저도 진짜로 맨 처음에 기사 났을 때는 이제 어? 설마 진짠가 하고 이제 살짝 물어봤는데 저희 이제 직원분께서 아직 확실한 게 아니라고 그냥 기사가 그렇게 나버렸다. 그래서 그렇구나 하고 이제 더 묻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때는 정말 확실하지 않았었나 봐요. 또 뭐 저는 그런 건 잘 모릅니다. 어쨌든 결과적으로 유느님께서 예, 들어오시게 되셨죠. 저도 정말 놀랐습니다. 어, 계속 염색약 냄새가 <laughs> 계속 나네. 음.
아, 집에 같이 갈래 잘 듣고 계신가요? 저도 그 뮤직비디오를 보는데 그 이제 서강준 배우님 나오시는 거 봤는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같이 하게 됐는데 뭔가 뵌 적은 없지만 작년에 되게 슬픈 발라드, 아 슬픈 발라드는 아니었죠. 다 작년에 발라드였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훨씬 더 밝은 딱 여름, 여름에 어울리는, 네, 더 푸릇푸릇한 그런 노래였죠. 진아 누나가 만든 곡인데, 네, 재밌게 작업했습니다. 뭔가 정신없이 하기도 했지만 되게 좋았어요. 진아 누나랑도 오랜만에, 예전보다 그 왜 예전에는 엔젤스를 진짜 거의 뭐 같은 반, 학교 같은 반 친구들처럼 매일매일 같이 봤었는데, 진아 누나는, 예, 진아 누나도 그렇고 특히 이제 진아, 권진아랑 이제 쌤이랑은 정말 매일같이 만나고 그랬었는데 다들 이제 데뷔하고 각자 이렇게 일들이 바빠지고 하니까 모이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얼마 전에 펭수도 그렇고 진아 누나랑 했던 작업도 그렇고 이번에 그 덴티스테를 또 권진아 씨랑 또 같이 했잖아요. 근데 그 좋더라고요. 뭔가 같이 녹음실에 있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같이 스케줄하고 이러면서 아 되게 막 데뷔하기 전에 어떻게 보면 나름 연습생이었던 그때 생각도 막 나고, 그래서 막 아 진짜 변했다. 음, 쌤은 막 열여덟, 열아홉 막 이랬는데 지금은 스물네 살이고, 그 저랑 두 살밖에 차이 안 나지만 저도 당시에 어렸으면서 이제, 이제 나는, 나는 기억을 못하는 거지. 이제 그, 그때 쌤 키도 엄청 더 크고 처음 만났을 때도 저보다는 컸던 것 같긴 한데 키 차이가 별로 안 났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쌤이 되게 커지더라고요. 원래 처음 만났을 때부터도 저보다 형 같았지만 외모는 <laughs> 근데 쌤도 뭔가 되게 어른 같고 아무튼 막 아, 시간이 흘렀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얼마 전에 앨범 나와서 이렇게 씨디를 고마운 분들께 이렇게 나눠드릴 때 진아 누나한테 이렇게 씨디를 할 때 메모를 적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삼 년 뒤면 누나랑 만난 지가 벌써 십 년이 되더라고요. 제가 열아홉 살 때 만났고 그때 당시에 진아 누나는 스물네 살이었고, 그러니까 그때의 이진아 누나보다 제가 지금 더 나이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시간이 그렇게 안 흐르, 그렇게, 그렇게까지 흐르고 있는 줄 몰랐는데, 아, 벌써 삼 년 뒤면 케이팝 스타 한 것도 십 년 전 일이 되는구나. 하, 그러면서 누나랑 저랑 왠지는 모르겠는데 그 얘기를 나누면서 같이 한숨을 쉬었어요. <laughs> 승환아, 삼 년 뒤면 우리 십 년째 보는 거야? 하, <laughs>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저도 하, 그러네, 시간이 참 빠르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 저는 정말 말 그대로 엊그제 같거든요. 물론 아직도 어리고 젊고 창창하고 <laughs> 그렇지만 아, 시간이 흘렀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마 이 중에는 저 그 오디션 할 때부터 저를 좋아해 주시던 분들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참 시간이 이렇게 흘렀네요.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거 누가 들으면은 막 거의 뭐 십 주년, 이십 주년 한 <laughs> 가수처럼 보일진 모르겠지만, 예, 아무튼 그 최근에 좀 그 개인적으로 좀 보기 어렵지만 <laughs> 오디션 때의 제 모습들이랑 뭐 거의 직후에 뭐 많지는 않았지만 했던 어떤 영상들, 예, 그런 것들을 좀 봤어요. 봤는데 그 아무튼 되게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뭔가 와, 저 때는 이렇게 생겼네. <laughs> 그래서 어, 저 옷, 저 옷 버렸는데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되게 오래 입었던 옷들 막. 근데 웃긴 거는 제가 그 오디션 할 당시에도 열아홉 살이었는데 거의 뭐 중학생 때부터 입던 옷들도 막 입고 나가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저 옷은 이제 없는데 그런 생각도 들고. 근데 뭐 오히려 그때가 더 나이가 좀 더 들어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나만 느끼는 건가? 아무튼 예. 왜 이런 얘기가 아, 펭수 엔젤스. 저는 그 진짜로 코로나가 끝나면 제, 제 공연도 공연이지만 당연히 그거는 뭐 하고 싶고, 근데 모르겠어요. 형들은, 저희 안테나, 안테나 형들은 이게 겉으로는 아 힘들어 힘들어 이렇게 말씀은 하시지만 아마 어쩌면 저보다 더 좋아하셨던 것 같기도 해요, 한편으로는. 근데 저는 그 안테나 콘서트가 너무 하고 싶어요. 정말로 그냥 진짜 개인적으로 그게 저한테 너무너무 좋은 추억들이거든요. 어, 그게 아마 이 년 연속 했었는데 처음에 헬로 안테나고 그 다음 해 위드 안테나였는데 너무 준비하는 것도 재밌었고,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상대적으로 저는 이제 안테나 콘서트를 했을 때 코러스 담당하니까 <clears throat> 다른 파트에 <laughs> 비해서 어, 덜 힘들다고 하긴 좀 그렇지만 명백히 덜 힘들 거예요. 특히 뭐 장원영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인데 베이스 주자가 안테나에 장원영 혼자니까 진짜 거의 그냥 모든 곡들을, 그러니까 특히나 음악에서는 베이스가 너무 중요한데 빠지는 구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마 장원영은 <laughs> 진심으로 또 하고 싶어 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그 선배들과 함께 같은 무대에서 어떤, 어떤 공동체 의식 같은 거를 가지면서 아, 이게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되게 따뜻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았고 배우는 것도 너무 많았고 합주하면서 아, 이렇게 이렇게 곡, 공연의 구성을 짜고 한 곡, 뭐 한 곡 한 곡 어떤 공연에서 공연에서 어떻게 녹일 것인지 편곡적인 것들, 연출적인 것들, 이런 것들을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를 그때 정말 아무것도 몰랐던 때에 너무나도 이미 베테랑이신 분들 틈에 이렇게 껴서 네, 감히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배웠던 시간들이 너무 좋았고, 무엇보다 그 무대에서 같이 노래하고 제 노래를 반주해주고 저도 조금이나마 이렇게 코러스로 목소리를 얹고 그 모든 게 너무 좋았어요. 그 국내 투어도 좋았고 미국 투어도 너무 좋았고, 그때는 사실 제가 데뷔하기 전이었으니까 제 곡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언젠가 또 다시 하게 된다면 저를 포함해서 뭐 샘김, 권진아, 이진아 이렇게 어떤 어떻게 곡, 공연이 구성이 짜여질지, 또 지금 새로운 멤버들도 있잖아요. 뭐 적재형, 석철이 형. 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 한 번은 또 하지 않을까, 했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은 있습니다. 아, 윤우님도 혹시 함께하게 될지 또 모를 일이네요. 네, 진짜 모를 일이죠. 혼자 하는 공연도 너무 좋지만 <clears throat> 그렇게 좀 서로 좀 이렇게 기대면서 으쌰으쌰 하면서 했던 그 공연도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이제 어, 저도 언젠가 여기서 단, 단독 콘서트를 하게 될 날이 올까요? 오지 않을까요? 막 이렇게 아주 패기에 넘치는 그런 멘트를 하곤 했었는데 저도 공연을 하고 그랬, 그렇게 됐네요. 그 사이에. <laughs> 다들 단콘을 먼저. 단콘도 당연히 해야죠. 단콘도 하고, 음, 이건 저의 개인적인 바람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하... 진짜로 그런 것도 너무 하고 싶었어요. 지금 뭐 어렵겠지만 그 얼마 전에 오은형, 오은 시인님이랑 같이 했던 소소살롱, 그래서 이제 피아노 한 대로 그때 이제 서동환 작곡가, 서동환 작가가 이제 피아노를 쳐주고 이렇게 노래를 불렀는데, 사실 그 공연장 리허설 할 때 되게 난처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너무 처음 해보는 그런 음향 시스템이어서, 그러니까 거기가 사실은 노래가 이제 클래식 공연장인데 어떤 노래 공연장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악기들 뭐, 뭐, 뭐 오케스트라나 아니면 피아노 단독 뭐 리사이틀이나 뭐 이런 걸 하는 공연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노래를 하는 거에 맞춰져 있는 음향 구조가 아니어서 제가 거기서 이제 음향 봐주시는 분께서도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무대에서 노래를 할 때는 가수의 모니터가 있고 관객석으로 빠지는 이제 하우스가 있는데, 하우스로 빠지는 이제 소리가 있는데 이제 공연장도 작고 워낙에 공연장 구조 자체가 되게 어쿠스틱, 그러니까 마이킹이 된 소리나 엠, 뭔가 이렇게 선을 연결해서 음, 아무튼 전기가 잘 안 들어가는 <laughs> 예, 어쿠스틱 위주의 공연장이어서 이게 좀 쉽지 않더라고요. 사실 그래서 저는 무대 위에선 제 모니터를 거의 껐습니다. 왜냐면 소리가 너무 울리고 막 이래가지고, 그러면 이제 관객석으로 나가는 소리에까지 간섭이 생겨서, 그러면 저는 관객석에서 돌아오는 그 울, 울리는 소리를 듣고 하겠다 해서 리허설을 되게 오래 하고 막 그렇게 했어요. 어, 근데 그래서 되게 어색하고 낯설고 막 그랬지만 좋더라고요, 결론적으로는. 그래서 아, 되게 소극장 마치 정말 클럽 공연 같은 느-, 그 정도 규, 규모로 피아노 한 대 혹은 피아노랑 기타만 이런 식으로 공연을 꾸며봐도 좋겠다 이런 생각을 그때 했었거든요. 뭐 지금은 좀 뭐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밴드 편성으로 제 노래들은 이제 뭐 피아노 하나, 기타 하나의 곡들이 있기는 있지만 대부분이 뭔가 악기들이 많이 들어간 곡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 곡들을 악기 하나의 편성으로 편곡을 해서 소박하게 그런 공연을 해도 좋겠다 생각을 했었어요. 진짜, 진짜 소박한 편곡, 소박한 편성, 막 파워풀한 어떤, 어떤 연출도 없고 공연적인 연출이나 막 조명이나 영상이나 그런 거 없이 정말 오로지 오디오, 오로지 사운드로만 뭔가 하는 그런 공연을 루시드 폴 형이 하는 공연처럼 그런 걸 해봐도 좋겠다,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긴 했었어요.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근데 이제 그런 공연은 되게 뭐라 해야 될까, 뭐 일주일에 두 번씩 몇 주 동안 이렇게 하는 형식으로 해도 되겠다. 이제 뭔가 공연에서 많이 안 불렀던 노래들 위주로 setlist를 짜거나 뭐가 됐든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아, 그러기 위해선 빨리 이 정말 아, 욕을 할 수도 없고 <laughs> 이 상황에서 빨리 <laughs> 벗어나야 되는데, 그쵸? 자, 그랬습니다. 전 코로나가 끝났을 때 여러 가지 행복한 행복 회로를 돌리면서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짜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와중에서도 뭔가 할 수 있는 게 뭘까도 생각하고 있고요. 아, 벌써 사십 분 가까이, 삼십, 삼십육 분, 삼십칠 분, 예, 하고 있네요. 또 놀러 올게요. voice only. 여러분들 저기 좋은 밤 보내시고요. 다들 진짜로 각별히 더 조심해서 아프지 말고 만납시다. 이제 내일 모레 나올 펭수와의 협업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주 제가 스포 아닌 스포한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요. 음, 또 뭐가 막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좋은 마음으로 음, 기다려주시고 네, 그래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와, 정말 삼십팔 분 삼십오 초 동안 단 한 번도 자세를 바꾸지 않고 그대로 앉아 있었어요. 이거 브이앱 하면서 <laughs> voice only 하면서 단 한 번도 자세를 <laughs> 바꾸지 않고 재밌었습니다. 아무튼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요. 곧 만나요 또. 잘 자요. 갈게요.